도충 이용지 혹불영. 도는 비어있는 듯 하지만 아무리 써도 마르지 않고 넘치지도 않는다. 노자 도덕경 4장의 첫 문장인데 이 내용을 달리 해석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공간은 비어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비어있지 않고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채워진 듯한 사물들은 자세히 살펴보면 무수한 공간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도덕경을 만드신 분이 이런 것까지 과학적으로 다 아시고 한 것은 아니지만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도의 의미는 이 세상에 생긴 모양을 말로써 설명하자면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도는 즉 세상의 원리는 비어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질소 78%, 산소 21%, 아르곤가스 0.8%, 나머지는 기타 가스로 지구의 공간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질소가스, 산소가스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공간 속에는 빛이라고 하는 것이 입자로도 존재하고 파장으로도 존재하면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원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공기를 많이 마신다고 고갈되지 않는 것은 마신 만큼 다시 토해내기 때문이고 태양빛을 많이 쏘인다고 해서 빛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에너지 불변의 법칙이니까요. 도는 즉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비어있는 듯이 보이지만 빈틈없이 채워져 있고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는 것입니다.